When I was young, I would listen to the radio. Hello everyone. 대한민국의 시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어 노래를 들을 때 가사를 이해하거나 영어로 된 영화나 드라마를 자막 없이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뿌듯할까요? 우리가 배운 영어로 세상과 더 가까워지고 새로운 문화를 경험한다면 정말 멋지지 않을까요? 영어 학습이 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. 시니어분들이 영어를 배우면 어떤 이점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영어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언어로 여행, 소통, 자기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. 많은 시니어분들이 은퇴 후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기 위해 해외여행을 계획하곤 합니다. 이때 영어를 할 수 있다면 공항에서부터 호텔, 관광지, 레스토랑까지 더 자유롭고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겠죠. 예를 들어 길을 물어보거나 음식을 주문할 때 영어로 대화할 수 있으면 복잡한 상황에서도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여행 중 만나는 사람들과 영어로 소통하면 여행의 즐거움이 배가 되겠죠. 다음으로는 가족과의 소통이 더욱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. 손자, 손녀를 위해 영어 동화책을 읽어주거나 함께 영어로 대화를 나누고 학습하면서 세대 간의 소통도 더 풍부해지고 가족과의 유대감도 깊어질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영어 학습은 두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. 영어와 같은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건 우리의 뇌를 활발하게 자극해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인지 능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미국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대학의 멘데즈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기존에 사용하던 모국어 대신 외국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되면 인지적 민첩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어 치매 증상을 지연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영어 학습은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며 행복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. 특히 시니어들에게는 기억력과 사고력을 향상시키고 사회적 관계를 넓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영어 학습을 통해 더 활기차고 풍요로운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